1. 나의 마지막 자유를 선언한다. 노년의 자유란 무엇인가? 어느 날 나는 거울 앞에서 물었다. 젊은 날 자식 위해 일하고 희생하고 묵묵히 살아왔다. 그 모든 과정이 사랑이었지만 이제는 나의 삶을 위한 마지막 계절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는 선언한다. 나는 자식에게 주지 않고 내 삶을 위해 다 쓰고 가겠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지지 않음으로써 더 자유로울 수 있다. 나 또한 이제는 주지 않음으로써 자유로워지고자 한다. 2. 희생의 세대, 이제는 끝내야 할 유산. 우리는 자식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모든 것을 자식에게 쏟아부은 세대다. 황창연 신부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자식에게 재산을 다 주고 외롭게 살다 세상을 하직한 부모가 가장 불행한 부모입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한다. 자식을 사랑하되 내 삶을 존중해야 한다. 그것이 새로운 노년의 품격이다. 3. 삶은 나의 것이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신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자식에게 목숨도 인생도 넘기지 마세요. 자식은 내 인생의 일부였지 전부는 아니었다. 그들이 성장했듯 나도 내 삶의 남은 계절을 온전히 살아가야 한다. 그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성숙한 자기애다. 4. 주지 않아야 편안한 노후. 어느 어르신은 은퇴 후 재산을 자식들에게 나눠줄 생각을 접었다. 자식들에게 선언했다. 얘들아, 나는 이제부터 내 인생을 살아보려고 한다. 미안하지만 남은 돈은 내 노후와 여행 그리고 마음 편한 삶을 위해 쓸 거야. 자식들은 처음엔 서운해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다고 한다. 부모님이 더 행복해 보여서 감사해요. 자식들의 말에 어르신은 눈물을 훔쳤다. 5. 비워야 채워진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삶은 비워야 한다. 하지만 그것은 내 것을 남에게 다 주는 의미는 아니다. 정말로 비워야 할 것은 집착이지 내 삶의 수단은 아니다. 나를 잃고 자식을 얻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6. 자식에게 의존하지 마라. 정약용은 목민심서에서 이렇게 말한다. 자식을 믿되 기대지는 말라. 노년의 가장 큰 실수는 자식에게 모든 걸 맡기려는 것이다. 기대는 순간 주도권은 자식에게 넘어간다. 삶은 끝까지 내 손에 있어야 한다. 7. 다 쓰고 가겠다는 선언은 사랑의 방식이다.
누군가는 말할 것이다. 그건 너무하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닌가. 그러나 시대가 바뀌었다. 과거에는 부모를 모시는 것이 당연한 시대였지만 지금은 자식도 각자의 삶에 치여 힘들게 산다. 내가 다 쓰고 간다고 해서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자식에게 부모 부양에 대한 짐을 물려주지 않는 것이 진정으로 자식을 돕는 길이다. 8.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는 내가 쓴다. 사람은 모두 죽는다. 문제는 어떻게 살다가 가는가다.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는 내가 써야 한다. 자식이 대신 써줄 수는 없는 것이다. 재산을 지킬 줄 아는 사람만이 삶의 존엄을 지킬 수 있다. 황창연 신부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당신이 가진 마지막 권한은 돈이 아니라 자기 삶의 주도권입니다. 9. 고독하되 외롭지 않게. 나는 혼자 밥을 먹는다. 혼자 여행을 간다. 혼자 은행에 간다. 고독하다. 그러나 외롭지는 않다. 왜냐하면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있기 때문이다. 주지 않겠다는 선언은 사랑과 자유에 대한 새로운 방식의 시도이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나의 마지막은 내가 책임진다. 10. 나는 남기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남기지 않을 것이다. 자식에게 의무도 부담도 원망도 남기지 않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후회 없는 노년을 남기겠다. 법정 스님의 한 구절로 글을 맺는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은 시작된다. 이제 내 길을 가련다. 자식에게 주지 않고 다 쓰고 가겠다. 당당하게, 자유롭게, 그리고 따뜻하게.